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오일 오늘 장 마감 됐고요. 일단 오늘 좀 장중에 강하게 움직였던 거는 러시아 곡물 수출에 오십 퍼센트 관세를 매긴다고 해서 이제 한일사료, 미래생명자원, 신송홀딩스가 움직였는데, 이렇게 세 종목 움직이고 이런 테마면 시-, 샘표랑 샘표식품도 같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되면 수혜로 볼 수 있는 섹터가 원유 관련주랑 천연가스 관련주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좀 같이 알아볼 거고, 장 마감되고 나서 뭐 한화오션, 엘엔지 운반선 뭐 여덟 척 수주를 받았다 그래서 뭐 한화오션, 한화엔진 이렇게 수혜를 좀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 좀 빠르게 알아볼 종목은 한화오션, 한화엔진, 한일사료, 미래생명자원, 신송홀딩스, 샘표, 샘표식품, 흥구석유, 한국석유, 지에스이, 대성에너지 이렇게 차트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어, 오늘 뭐 대장주로 움직였던 한일사료 정도 먼저 보면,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 지금 일봉상에서 전고점의 매물대를 다 소화하는 그런 그림이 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차트로 보시면 전고점의 매물을 다 잡아먹고 거래대금이 좀 강하게 떠주, 떠주는 그런 이제 움직임이 나왔단 말이죠. 근데 제가 이거 봤, 그때 봤을 때는 사실 주가가 우하향 차트였고, 우하향 차트에서 지금 여기서 이 앞전에 이런 이제 음봉 매집봉을, 제가 사실 음봉 매집봉으로 뜬 걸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이 앞에 매물대를 막고 주가가 하락하는 거라서 이거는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그냥 뭐 하락 횡보가 이렇게 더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한번 있고, 저도 그렇게 계속 생각을 하고 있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제 이 차트가 지금 자리에서 주가가 우하향하는 차트에서 여기서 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십일선이랑 장기이평 역배열 자리에서 음, 이 역배열 자리를 모두 소화를 하면서 이십일선 안착하면서 이제 오늘 자리에서 강하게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추세를 조금 바꾸려고 하는 움직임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하락 추세에서 꽉 찬 양봉으로 끝났고 거래대금이 전일보다 더 터졌단 말이죠. 물론 지금 오늘 장 막판까지 올라간 게 있어서 시간외에는 조금 하락이 나오곤 있는데, 근데 이거는 사실 내일 만약에 음봉으로 떨어져 준다라고 하면 저는 내일 잡아봐도 될 것 같거든요, 단기적으로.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내일 한 오천이백 원부터 오천사백 원부터 오천이백 원 이 자리까지는 단타로 좀 접근해볼 만해요. 내일 만약에 아침에 개파락으로 떨어지면 아침에 음봉 떨어졌다가 바로 양봉으로 바뀌는 그런 아래꼬리가 나올 것 같으니까, 이건 오천삼백 원부터 음, 아까 분봉 알려드렸던 오천이백 원짜리까지는 분할 매수 하셔도 될 것 같고, 지금 주봉상에서 이 하락 추세를 요런 그림으로 뚫고 있는 거거든요. 요런 그림의 관점으로 뚫고 있는 거라서 주봉에서 지금 구름대를 돌파하려고 하면 지금 이게 구름 매물대가 얇은 자리라서 전고점까지 돌파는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번 주에 벌써 이번 주 이십오일인데 이때 거래대금 많이 터졌던 일월 십오일 날 거래대금 많이 터졌던 자리만큼 지금 거래대금이 터졌잖아요. 오늘 일주일에 지금 시작밖에 안 됐는데, 만약에 이게 진짜 지금 이슈가 좀 세서 지금, 그리고 주말 동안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관련해서 안 좋은 뉴스들이 좀 막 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러시아에서 뭐 크림반도를 다시 뭐 이런 이제 이슈를 통해서 러시아를 공, 뭐 우크라이나를 공격하겠다 뭐 이런 뉴스들이 떠서 만약에 수혜를 받게 되면 이 종목은 못해도 칠천백 원짜리까지는 열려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봉 눌림목 잘 내일부터 좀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충분히 단타 파동은 나올 것 같다. 그리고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일 오천삼백 원 밑으로 좀 접근해볼 만 한 종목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미래생명자원인데, 미래생명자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 오천사백 원 이 자리까지는 좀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이 구간에서 이 삼월 이제 중순 정도에. 그래서 이거는 하락 추세를 일단 손절 라인을 건드리지 않고 위로 올라갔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 상단 저항 구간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이것도 육천 원, 칠천 원짜리까지는 열려있는 구간이거든요. 근데 얘를 이제 매매하려면 어쨌든 대장주는 한일, 한일사료이기 때문에 한일사료를 먼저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내가 이거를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종목은 오천이백 원부터 어, 한 오천백팔십 원 요 자리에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뭐 개파라고 떨어지고 아래꼬리 터치하는 거, 그래서 아래꼬리 잘 노려, 노리셔가지고 이렇게 아래꼬리 주고 양봉으로 전환하는 요런 그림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천백팔십 원에 매수 구간 하시고 목표가는 칠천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신송홀딩스. 신송홀딩스는 근데 조국 관련주로도 올랐고 뭐 그렇긴 한데 오늘 일단 거래대금 많이 터졌고요. 근데 지금 이게 음, 제 생각에는 조금 위로 열려는 있는데 지금 밑에서부터 많이 올랐잖아요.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관세 저거 곡물 관련주로 하려면 사실 신송홀딩스보다는 다른 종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이제 신송홀딩스가 거래대금이 여기 터져, 터지면서 계속 힘있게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솔직히 매수를 한 번 정도는 더 받아봐도 될 것 같아요. 거래대금이 계속 터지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는 자리라서. 그래서 이 종목은 만 천 원 정도, 만 원, 천 원 깨지는 한 만 구백오십 원 정도 매수 좀 잡아볼 것 같고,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일하게 만 삼천 원 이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봉상 만 삼천 원부터 만 오천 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이 위로는 한 번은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표는 만 천 원 밑으로 내려왔을 때 매수하는 거고, 목표 매도가는 만 오천 원, 만 사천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샘표람 샘표식품인데, 지금 샘표식품 같은 경우에 거래량이 별로 없는 종목이에요. 이런 거는 뭐 워낙 유통주식이 없는 거라서. 그래서 이 자리에서 추세를 잠깐 만드는 듯 했지만 지금 구름대 하단으로 이탈이 나왔죠. 근데 지금 요렇게 뭐 곡물, 대두 이런 것들이 수혜를 받는다라고 하면 이제 샘표 같은 것도 어쨌든 주봉상에서 구름대 하단 자리고 위에까지 매물대가 열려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그리고 저점 추세가 어쨌든 일봉상에서 주봉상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주봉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것도 한 육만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어요. 한 상한가 한 방은 먹을 것 같아요. 이 샘표도 십오 퍼센트에서 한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한 상한가 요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어 사만 칠천 원만 이탈 안 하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니까 샘표랑 샘표식품 관종에 넣고 계속 매매 그 추격하는 게 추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샘표식품도 이만 칠천 원만 이탈 안 하시면 충분히 이제 삼만 이천 원짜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낙수 수혜로 흥구석유랑 한국석유가 좀 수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원유 관련주죠. 근데 원유 관련주 같은 경우에 제가 구천사백 원만 이탈 안 하면 되기 때문에 쫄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얘는 이제 시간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얘도 뭐 크게 의미가 없는 거고, 매동은 한번 볼까요? 매동 자체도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는 매동은 아니네요. 그래서 어쨌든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 지금 어쨌든 다시 이십일선이나 육십일선을 종가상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나 이거 없다, 흥구석유 없는데요 하시면 내일 매수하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계속 동일하게 만 천 원 이상 보시면 됩니다. 만 천 원에서 한 만 삼천 원까지는 뭐 매도가 보시면 되고, 뭐 월봉상 오일선이랑 십일선 자리 딱 걸쳐놓고 있는 자리라서 이거는 빠지더라도 솔직히 만 천 원 이상은 한번 찍어주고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분할 매수 잘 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한국석유인데, 뭐 한국석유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구름대는 똑같죠. 똑같죠. 구름대는 육십일선 자리고 지금 자리에서 목표가는 만 삼천오백 원 이상 보시면 되고요. 근데 거래량이 조금 이 뒤로 갈수록 거래량이 많이 없는 종목이라서 이거는 이제 흥구석유가 움직여야 좀 같이 움직이는 종목이라서 사실 내가 만약에 원유 관련주를 매매를 할 거다 그러면 그 한국석유 뭐 중앙에너비스 이런 거보다는 무조건 흥구석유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은 만 천구백 원 잡으시면 되고 목표가는 만 삼천오백 원에서 한 만 사천오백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천연가스인데 지에스이랑 대성에너지가 있죠. 근데 지에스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떻게 보면 보시면 전저점까지 주가가 내려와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사실 월봉을 봐야 돼요. 근데 월봉 자리가 지금 전저점까지 내려온 자리에서 그 거래대금이 이렇게 지금 시월달 한번 터졌고 거래량 없이 하락했고 다시 한번 매집봉 한번 떴고 그 다음 거래량 죽여놓은 자리라서 이런 자리에서 사실 그 더 이상 떨어질 자리는 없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왼쪽 머리 오른쪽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목표가는 월봉을 보시면 목표가는 오천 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아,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날 수 있는 구간이고, 근데 이게 주봉을 보시면 오천 원 가기 전에 그 사천백 원 정도 요 자리가 지금 저항이 좀 강력하게 하나 있거든요. 전고점들이 맞아 떨어지는 자리라서. 그 다음 지지라인은 제가 이렇게 그런 요 구간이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사실 지금 박스권 구간이기 때문에 지에스이 같은 경우에는 이 추세선 손절 라인만 한 삼천백오십 원 정도 잡으시면 되고, 목표가는 아까 알려드렸던 대로 분할 매수 위로 이렇게 세 분할 가져가시면 됩니다. 삼천칠백 원, 사천이백 원, 오천 원 이렇게 세 구간이 좀 매도 구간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대성에너지인데, 대성에너지도 지금 엄청 큰 파동이죠. 파동 자체가 이렇게 큰 파동으로 움직이는 종목이고, 지금 자리에서 이게 최근에 음, 이 두 번째 라인을 보시면 저는 이게 조금 수상해요. 왜냐면 사실 지금 자리에서 거래대금이 더 터지면서 전고점을 못 뚫었고 주가가 하락했잖아요. 그렇게 되면 사실은 이, 이 라인에서 반등을 해줘야 되는 구간인데 반등을 못 해줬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 두 번째 일월 십육일 날에도, 그러니까 일월 십오일 날 거래대금 많이 터졌고 일월 십육일 날도 거래대금이 좀 터졌는데 일월 십육일 날 터진 자리에서 아예 거래량이, 그러니까 반등이 아예 없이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일월 십칠일도 보시면 음봉으로 떨어지긴 했는데 앞에 매물대를 잡아먹는 음봉이 뜨면서 이제 반등을 해줘야 되는데 반등 없이 지금 윗꼬리가 계속 나와주면서 하락을 했잖아요. 이렇게 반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반등 없는 차트는 이 파동의 저점까지 내려가서, 자, 지금 보시면 자리가 어느 자리냐면 이 파동의 저점 자리예요. 봐봐요. 여기잖아요. 이 파동이 시작된 자리, 요 딱 저점 자리죠. 그러니까 사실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더 이상 솔직히 좀 빠질 자리는 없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있고, 얘도 지금 월봉 보시면 월봉 육십일 선 자리 딱 걸쳐있는 구간이거든요. 지금 이게 노란색 선이 일 년선, 월봉에 지금 백, 그 십이 년, 일 년선 딱 걸쳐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저점 추세, 이렇게 고점 추세 해서 밑으로 빠지는 것보다는 위로 올라가는 관점으로 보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성에너지도 지금 차트가 나쁘지 않고요. 손절 라인은 칠천팔백 원 정도 잡으시면 되고, 목표가는 위로 역배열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튀어줄 때 전량 매도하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화오션 이런 이제 조선주들 보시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뭐 시장이 안 좋든 뭐 하든 계속 그냥 오일선 타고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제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없는 경우는 제가 실시간 생방송도 그렇고 매번 말씀드렸는데 뉴스가 뜰 가능성이 있고 내부자들, 그러니까 뉴스를 아는 사람들이 매수할 가능성이 좀 있는 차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장 뭐 끝나고 혹은 이제 장중에 좀 뉴스가 좀 떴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시간 외에 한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그래서 이런 차트는 사실 뉴스가 떴기 때문에 내일 전량 이제 매도 관점으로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한화오션도 그렇고 한화엔진도 마찬가지겠죠. 음. 한화엔진도 이때 차트 분석 많이 해드렸고, 목표가는 만 사백오십 원부터 만 천오백 원짜리까지 분할 매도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